자, tea 있습니다. tea 셀 수 없어요. There is some tea 하면 되겠죠? 그 다음에 커피는 없으니까 또 커피 셀 수 없으니까 isn't any coffee. 아까 전에 이런 문장 봤죠, 우리? 자, 5번에 chicken 있습니다. There is some chicken. Chickens 안 해요. 자, 그 다음에 gravy. 선생님, gravy가 뭔지 아는데 어떻게 설명을 해줘야 될까 해서 제가 사전을 찾아봤더니 고기를 익힐 때 나온 육즙에다가 밀가루 등을 넣어서 만든 소스라고 하네요. 선생님은 작년 크리스마스 때 이제 미국 친구들이랑 같이 파티를 했는데 그때 칠면조랑 이 gravy랑 여러 가지 음식들을 먹었었거든요. 그래 그때 그 gravy 근데 맛이 별로였어요, 생각보다. <laughs> 그때 그 약간 좀 느끼하면서 그런 맛이 있어가지고 선생님 입맛엔 잘 안 맞더라고요. 선생님 좀 더 맵고 그런 음식이 좋아서. 자, 어쨌든 gravy 그 어떤 소스 같은 건데요. 그건 여기 없는 것 같죠? There isn't any gravy가 되겠습니다. 자, 그래서 오늘의 숙제 나갑니다. 여러분 갑자기 문제가 너무 많아져서 힘들었을 수도 있는데요. 잘 참고 따라와 줬습니다. 숙제는 sentence patterns를 한 번씩 쓰고요. 그 다음에 연습 문제 A에서 correct 된 문장 있죠. correct한 문장. correct한 문장 한 번씩 쓰시고요. 그 다음에 한 개 더. C. 연습 문제 C에 나와 있는 문장 한 번씩 쓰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럼 우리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.